불교의 핵심 덕목인 자비. 그런데 자비심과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비슷해 보이지만 사실 이 둘은 명확한 의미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불교에서 자비는 원래 자와 비라는 두 단어가 합쳐진 겁니다. 자는 다른 사람에게 즐거움과 행복을 주는 마음을 뜻하고요. 비는 다른 사람의 괴로움을 없애주려는 마음을 뜻합니다. 즉, 자는 긍정적인 것을 더해주고 비는 부정적인 것을 덜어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자비와 자비심은 어떻게 다를까요? 자비는 부처님이나 보살님처럼 완벽하게 완성된 지혜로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반면 자비심은 불완전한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 있는 자비로운 마음의 씨앗을 말합니다. 이 씨앗은 수행과 노력을 통해 키워나갈 수 있죠. 결론적으로 자비는 완성된 경지이고 자비심은 노력해야 할 우리의 마음입니다. 오늘부터 자비심의 씨앗을 키워보는 것은 어떠신가요?